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글러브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리뷰 요청을 해주셨던 그런 글러브입니다. 바로 롤링스 프로 프리퍼드 제품입니다. 진짜 정말 많이 물어보셨어요. 프로 프리퍼드 제품이 어떤지, 밸런스, 그 다음에 뭐 가죽 이런 거 어떤지 여쭤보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리뷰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은 좌투고요. 시청자분께서 저에게 길각을 요청하시면서 리뷰도 같이 요청해 주셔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육안으로 보시기에는 뭐 HOH랑 무슨 차이가 있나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롤링스 프로 프리퍼드의 특징에 대해서부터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롤링스 2등급은 HOH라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HOH가 이제 Heart of Hide라고 해서 그 hide가 이제 숫소라는 뜻이거든요. 가죽 자체는 steelhide를 사용을 했고요. 요 프로 프리퍼드 제품은 kid 가죽을 썼습니다. Kid 가죽을 사용을 해서 윌슨하고는 좀 다르죠. 윌슨 같은 경우에는 2등급인 A2000이 이제 Pro Stock leather, 그리고 1등급 A2K가 상위 5%, Pro Stock 내에서의 상위 5% 등급을 사용한 steelhide가 둘 다 똑같은 숫소 가죽이라고 한다면, 롤링스 프로 프리퍼드 제품은 2등급인 HOH와 다르게 이제 kid 가죽, 송아지 가죽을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특이하게 kid 가죽을 따로 이렇게 scrubbing 처리나 이런 걸 한 게 아니고, 우리가 가죽 용어 중에 은면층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람의 피부로 따지자면 위에 이제 그 표피층을 벗겨낸 그 밑에 진피층, 손을 이렇게 까져서 하면 살갗이 이렇게 까진다고 그러잖아요. 까지면 밑에 빨간 부분이 나오죠. 그 빨간 부분 이제 진피층이라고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full grain kid skin leather라고 해서 위에 표피층만 벗겨낸 진피층을 남겨두고, 그러니까 최대한 scrubbing을 하지 않고 두께감 있게 그게 적용을 시킨 송아지 가죽입니다. 그래서 겉에 요 shell 부분은 진피층까지 느껴지는 그런 송아지 가죽이기 때문에 장점이 있다면 이제 송아지를 만지는 그런 느낌의 어떤 가죽 원피 그대로의 느낌을 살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게 쉽지가 않은 게 가죽을 일일이 다 검수를 해야 됩니다. 가죽에 예를 들어 뭐 이렇게 흠집이 있다든가 뭐 하자가 있다든가 주름이 심하다든가 그러면은 이제 사용을 못 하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좀 더 깎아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이 제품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철저히 검수를 해서 이제 full grain 진피층을 다 사용하는 그런 송아지 가죽을 채용한 글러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윌슨의 A2K랑은 1등급에서 조금 가죽에서 차이가 있죠. 그리고 이 끈피는 이제 테네시사의 최고급 끈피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요 안에 이제 내피는 외피와 똑같은 그 kid skin이 아니고 이제 sheepskin, 양가죽을 사용을 했습니다. 롤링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사슴 가죽을 사용한 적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소가죽을 무두질을 잘 해서 사슴 가죽 느낌이 나게 하는 그런 가죽을 내피에 채용하기도 했는데요. 프로 프리퍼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부에 양피 가죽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외피는 송아지 가죽, 그리고 내피는 양가죽을 사용한 굉장히 진짜 뭐 누가 봐도 프리미엄급 그런 <laughs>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대도 따지고 보면 일본산 글러브보다는 조금 같은 최고 등급으로 비교했을 때 좀 많이 저렴한 편이죠. 그리고 이런 패치라든가 롤링스 풀 사이즈 패치가 있죠. 이 패치라든가 뭐 이런 끈피의 매듭이라든가 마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HOH와 크게 차이가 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외형은 그 HOH 제품하고 뭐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 보이는데요. 이 가죽을 어떻게 채용했냐에 따라서 정말 좀 겉으로 보이긴 이러셔도 실제로 만져보거나 그런 느낌은 좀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납니다. 안에도 이렇게 뭘 딱 잡아준다기보다는 포근하게 감싸주는 느낌이에요. 지금 그 안에 손을 꼈을 때 착수 느낌도요. 그리고 이렇게 바닥면을 보시면 롤링스 프로 프리퍼드라고 여기에 이제 stamping이 되어가 있죠. 전형적인 미국 글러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드러움에 거의 끝을 달리고 있는 그런 글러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최고 등급 같은 경우에는 가죽이 아무리 부드럽다고 해도 이게 뭐 바로 되지가 않아요. 제가 A2000은 또 이렇게 좀만 하면 금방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A2K는 좀 다루기 힘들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프로 프리퍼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죽 자체는 부드러운데 이 뼈대, 펠트가 좀 단단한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제가 힘을 줘도 잘 들어가지가 않죠. 그리고 자투를 맡겨주셨는데 롤링스 프로 프리퍼드 같은 경우에는 자투로 사셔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할 만큼 자투를 잘 만들었네요. 지금 길각을 들여봐야지 정확한 판단이 나오겠지만 일단 켰을 때 손가락이 가는 방향 그대로, 그러니까 뭐 조금 오바를 하자면 <laughs> 이제 결대로 이렇게 싹 감싸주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잡으려고 하다 보면 글러브가 이렇게 잡히는 감이 어색하지 않고 부드럽게 이어지는 게 느껴집니다. 이 제품은 또 길각을 들어봐야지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프로 프리퍼드의 이런 제원이라든가 특징은 이렇고요. 예, 제가 뭐 프리퍼드 리뷰하는데 좌투만 얘기할 수 없어서 이렇게 우투도 가져왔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야용사, 그 다음에 야중사 이런 데에서 판매했던 일본 롤링스를 통해서 생산이 돼서 출하가 됐던 모델인데요. 이렇게 탭을 보시면 이제 재팬 롤링스에서 출시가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본 롤링스의 HOH 제품은 사실 미국 롤링스 HOH 제품하고는 조금 달라요. 연식, 경식도 구분이 되어 있고 없는 패턴도 있고 좀 가죽도 독특한 게 있는데 프리퍼드 같은 경우에는 미국식하고 거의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미국식하고 거의 차이를 모르겠는 패턴, 그리고 가죽 느낌, 그리고 요런 뭐 프리퍼드의 stamping이라든가 여기 품번이 뭐 기재되어 있는 부분이라든가 뭐 폰트라든가 이 패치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다 미국식하고 동일합니다. 심지어는 요 측면에 나와 있는 이 정보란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유사하고요. 그래서 여기 정보란에 게재되어 있는 것처럼 똑같은 full grain kipskin leather를 이제 외피에 사용을 했고요. 내피도 이제 sheepskin 사용했고 안에 적혀 있는 글자까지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뭐 이 제품만큼은 뭐 일본 롤링스에서 나왔든 미국 롤링스에서 나왔든 프로 프리퍼드 제품은 거의 같은 제품이라고 봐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가죽 자체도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 글러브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무게감도 약간 있고 그 다음에 부드러워서 처음에 쓰기는 굉장히 좋은데 나중에 갈수록 가죽의 힘이 떨어지면 그 이제 글러브가 약간 좀 그 반접 가까이 되는 좀 그런 경우가 여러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그런 셀러들한테 제가 물어봤을 때는 미국에서는 그런 상태가 돼도 그냥 쓴다고 하더라고요. 예, 뭐 버리거나 그럴 수도 있지만 그냥 그런 반접 상태라고 해서 공을 못 잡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쓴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가 더스틴 페드로이아 번역도 했었지만 거기서 보셔도 페드로이아 글러브가 거의 뭐 상상 자체는 반접이나 마찬가지죠. 요런 글러브죠. 요런 글러브인데 근데도 뭐 실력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반접이다 하더라도 글러브를 공을 잡을 수는 있다. 공을 잡는 데는 문제가 없다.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금 저랑은 맞지 않습니다. 예. <laughs> 뭐 제가 처음에 야구를 시작하고 야구를 했을 때는 글러브는 소중한 것이라는 그런 은연중의 느낌이 있어서 미국 글러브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지만 뭐 A2K라든가 프로 프리퍼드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만져보면 최고 등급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만큼 되게 신경을 많이 씁니다. 이렇게 부드럽다고 하더라도 펠트나 이런 부분들이 단단하기 때문에 부드러운 느낌인데 딱히 글러브 자체는 부드럽지 않은 뭐 이런 느낌, 좀 말씀을 드리기가 좀 모순일 수도 있는데요. 뭐 그런 느낌이라든가 전체적인 이렇게 가죽의 질감, 느낌, 그 다음에 뭐 완성도 이런 것들은 확실히 최고 등급들은 미국식임에도 불구하고 좀 미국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 있습니다. 윌슨과는 다르게 롤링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QC가 윌슨보다는 조금 낫습니다. 윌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닥에 주름이 확 가거나 좀 이런 부분들이 때가 탔거나 주름이 좀 많이 있거나 울거나 하는 부분들도 그냥 출하가 돼가지고 뭐 심하게 얘기하자면 뽑기 느낌도 어느 정도 있는 게 사실인데, 롤링스 프로 프리퍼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개를 봐왔지만 바닥 부분에서 이렇게 막 주름이 확 가 있거나 따로 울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물론 그 와중에도 조금씩 세세하게 좀 이건 좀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뭐 길가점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것들, 그리고 이 좌투 같은 경우에 대해 시청자분께 말씀드렸지만 바닥면 정말 깨끗하게 잘 나온 거를 구매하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런 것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윌슨사 제품보다는 좀 더 QC가 한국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더 깐깐하게 나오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간단하게 이제 프리퍼드 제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이 제품 언박싱 영상을 통해서 가죽의 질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떤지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길각을 잡은 다음에 제 개인적인 평가를 해볼게요.